식단 얘기했고 이제 운동으로 넘어가면
아, 근육 운동, 이제 식단, 식습관이 있고 또 하나 이제 운동을 해야 되죠.
음, 그러니까요. 예.
내 운동이 종류가 크게 두 개로 보면 돼요. 근육 운동, 그러니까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은 실제로 뇌랑 심장에 좋은 운동. 신체를 변화를 시킨다. 무슨 말이냐면 신체를 변화하려면 살이 지방층이 얕아지거나 아니면 근육량이 커지면 그걸로 신체가 변해야 되는 거지. 유산소 운동 뛰고 수영하고 테니스 치고 등산하고 하는 운동들이 다 좋은 운동들이지만 사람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게 그걸로 살을 뺀다?
어, 어.
몸매를 가꾸겠다라는 거는 굉장히 inefficient한 운동이에요.
그래요? 유산소인데? 유산소는
왜 그런지 제가 간단 한 시간 동안 트레드밀에서 한번 뛰어보세요. 어, 그게 아, 어쨌든 옆에 누가 뛴 걸 한번 보세요.
음, 그럴 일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건 어, 음.
칼로리 얼마 소모된지 나오잖아요. 그거 보면 이백오십 칼로리나 삼백 칼로리. 그러면 그렇게 땀 흘려가지고 한 시간을 투자를 했는데 기껏해야 흰밥 한 공기, 한 공기 반.
한 시간 했는데 기껏해야. 아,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땀을 흘리면 약간 좀 이런 게 있어요. 아, 내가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보상 심리가.
맞아.
그래서 난 먹을 수가 있는, 먹을 자격이 있고 먹을 수, 먹어야 돼.
맞아. 그리고 또 또 그럼 안 빠져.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면 칼로리 소모한 거는 고작 이백오십, 삼백인데 거기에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그걸 보상했다고 먹어준 게 실제로 그걸 계산을 하면 그걸 훌쩍 넘어요.
그쵸?
그래서 도움 안 돼요.
근데 힘들잖아, 너무.
네, 힘 들죠.
어, 그러니까 먹는 걸 찾게 돼.
뛰면 일단 기분이 좋아져요. 왜냐? 도파민도 나오고 엔도핀도 나오고 그러니까 기분 좋아진단 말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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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심장도 튼튼해지고 그러니까 좋은 운동이에요. 뇌와 심장에.
응.
근데 살을 빼고 사람들이 신체를 변화시키려고 실제 몸을 예쁘게 하는 데는 그렇게 효과적인 운동이 아니에요.
아,
그럼 뭐냐? 근육 운동이에요.
근육 운동을 해라.
근육 운동은 단순히 미적으로 그냥 몸매만 예뻐지는데 그거에만 게 아니라 실제 신체 건강에는 근육이 있어야 돼요. 그거의 장점 리스트는 제가 굳이 얘기 안 해도 많은 사람들이 많이 알고. 그러면 그 근육을 만드는데 들이는 시간이 good news가 있어요.
응.
짧아요.
어,
유산소는 아까 말했듯이 한 시간 막 이렇게 하잖아요.
어.
이거는 몇 분만 하는
피티를 굳이 받을 필요 없는 퍼스널.
거예요. 전국의 이제 퍼스널 트레이너분 되게 싫어할 얘기를 하는데 <laughs> 해요?
아, 그래. 어, 해- 하세요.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보통 하는 비유가 미용실에 내가 가서 머리를 자르러 가면 돈을 내면 미용사분이 내 머리를 잘라주잖아요. 내가 마사지를 받으러 가면 내가 돈을 내고 그리고 안마사분이 일을 하세요.
그렇죠?
피티는 참 재밌어요. 내가 고객으로서 돈을 냈는데 일도 내가 해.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서 봐주는 거예요. 피티를 십 회치를 끊어가지고 거기를 가서 하는 이유가 내 신체를 뭐 예쁘게 만들기 위한 그런 목적이라면 사실 좀 이해상충하는 게 있어요. 왜냐면 어쩔 수 없이 일 자체도 고객이 하다 보니까 피티 선생님들이 고객을 계속 유지 확보를 하기 위해서 불필요하게 복잡하게 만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자기의 존재가 필요하게끔.
넌 이거 못하니까 너 다음 달도 끊어야 돼.
고난도의 스킬을 요구하는 그런 스포츠를 레슨을 받는 거다. 뭐 댄스 수업을 받는다, 아니면 골프 레슨을 받는다, 테니스 수업을 받는다.
음, 음,
그러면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코치가 계속해서 이렇게 좀 자세도 봐주고 뭐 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왜냐면 실력 향상이 아니니까.
너무 단순하고 간단하고 쉬워서
근데 자세가 되게 중요하잖아.
많은 사람들을 근육 운동하는 걸 이제 트레이닝을 시켜봤지만 너무나도 단순해서 예를 들어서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만 가지고도 우리 몸의 한 삼분의 일 정도의 근육 매스를 차지해요.
어. 응.
굉장히 큰 부위인데 그거를 <laughs>
응. 그 부위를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운동 한번 해볼까요?
아니 진짜 간단하게 다 필요 없고 네, 아니 너무 간단하고 단순해서 하다 보니까 웜업이 되는 거예요.
자, 준비 운동 필요 없어요, 이렇게? 어. 저는 막 이렇게 댄스 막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런 건 없어요?
그 유산소, 유산소 and fun.
응, 맞네.
이거는 그냥 앉았, 이거 무슨 어 게스트에 대한 그냥 앉았다 일어나면 된 거예요.
노잼, 노잼 like you? 우리 선생님. 나는 이거 스쿼트 배울 때 선생님이 여기가 이렇게 해야 되고 여기 이렇게 해야 되고 오, 맞지.
제가 말했던 불필요하게 복잡하게 해서 자기의 존재성을 있게 하는 거죠.
응, 응,
그래서 이 회원이 계속 나한테 계속 오게끔.
응. 요거 짤을 이렇게 딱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laughs> 카톡으로.
원래는 그냥 이렇게 앉았다 일어나면 돼요. 근데
이거 할 때 또 무릎이 여기에 뭐 튀어나오면 안 되고, 어, 저, 저, 하는 줄 알았어.
다 집어치우라 그래요. 다 필요 없고 이렇게 앉으면 엉덩이가 많이 내려가면 좋아요.
어,
이걸 해가지고 누가 나한테 자세가 안 좋다고 지적질을 하면 못 주겠어요.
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올라올 때, 아, 진짜?
백 점! 네, 백 점. 그걸로 못할 때까지 한번 해봐.
이게 몇 개 해야 돼? 더 해볼게.
타이머를 이렇게 사 분이에요.
배에 힘 주고?
다 필요 없어. 그냥 생각하지 말고 지금 불필요한 거.
어, 나 이런 것도 배웠는데. 그래서 요즘 잘 지내세요?
항상 잘 지내죠.
이렇게 어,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은 허리가 가는 사람? <laughs>
Like you. <laughs> 무들거리는데.
자, 일 분 지났어.
그래도 이렇게.
일 분 지났어. 그러니까 엉덩이가 무릎 레벨까지 내려가면 좋아요.
응. 여기까지. 어, 오케이.
아,
그리고 이거 올라올 때 이렇게 올라오라고 선생님이.
필요 없어. 그냥 올라와.
잠깐 쉬면 안 되죠?
이렇게 간단한 거예요.
아,
이것만 삼 일에 한 번씩 일 년이 지나잖아요.
약간 아바타에 나오는 <laughs> 이렇게 자세가 달라져도 doesn't matter?
안 한 것보다 한 백만 배 나아요. 어차피 내려가서 하다 보면 지금 허벅지랑 엉덩이가 땡기게 돼 있어요.
몇 분 지났어요 지금?
지금 일 분 남았어요.
어, 어, 좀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힘들지. 타임.
화내는 거 아니죠 나한테? 어.
힘이 드는데 자꾸 말을 거니까. 됐어요.
이로써 나의 일 년치 운동을 다 한 것 같아요.
아, 우리, 우리 단백질 보충제 먹어야 돼. 없으면 됐고. 단백질 보충제가 이제 필수품이에요.
닭가슴살 그런 걸로 대체하면 안 돼요?
삶이 되게 피곤해지죠. 그럼 그 일일이 다 막 계란을 삶고 다리 운동을 했는데 손이 떨리냐.
뭐 해야 되니까? 약간 손 떠시. 혹시 처음 하는 건 아니죠?
<laughs> 우리
주름이 갑자기 생기셨는데.
이게 하루에 한 번씩.
이것만 하는 건 아니잖아.
아니죠. 이거는 이제 삼 일에 한 번씩.
Legs. 어.
그래서 우리 몸을 삼 등분을 해서 첫째 날은 비비씨, back, biceps, core 이렇게 하나.
어. 그거 해보세요.
어, 왜 이러세요 이거. 두 번째 날은 이제 씨에스티, chest, shoulders, triceps.
첫 번째는, 오케이, 두 번째. Chest, shoulders, T, triceps. 아, 어.
예, 그러면 이제 상체 다 커버됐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날은 이제 레그 데이. 우리가 지금 한 게 허벅지랑 엉덩이.
오늘 레그 데이.
아, 저 엉덩이 되게 예쁘거든요.
어, 그래요.
그리고 종아리.
어떻게 해야 돼, 종아리는?
빨리 Easy. 자, 자, 저 오늘 완전 끝난 거야.
Second round. 아니, 나는 요, 요, 요거는 이런 거는 위에 거는
내일이랑 모레. 근육이라는 게 운동을 할 때 근육이 성장하는 게 아니에요. 쉬면서 근육이 성장을 해요.
내가 쉴 때
그러니까 근육을, 조직을 저렇게 찢어요, 찢어. 근육 조직이 찢어진 상태예요. 그 뒤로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동안 얘가 recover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살짝 더 커지는 거예요. 이, 삼 일 있다가. 근데 전제 조건이 단백질을 섭취를 했어요.
중간에.
단백질 섭취를 안 하면 마치 식물에 씨앗을 뿌려놓고 물을 안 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회복 시간이 이, 삼 일 있으니까 오늘 내일 다리 운동을 다시 하면 안 돼요. 회복을 방해하는 거예요.
아,
이제 앞으로 내일이랑 모레는 이제 다른 비비씨 이제 씨에스.
이렇게 이걸 가르쳐 주기 위해서 한국까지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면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Thank you so much.